오랜만에 보니까 좋긴 좋다. 이렇게 다 모이는 것도 쉬운 게 아닌데 다들 웬일로 또 차려입고 왔대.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집에서 나올 때 에어컨 끄고 나왔던가? 에이, 뭐 끄고 나왔겠지. 지금까지 켜고 나온 적 한 번도 없었는데 뭐. 그리고 안 껐다고 큰일이야 나겠어. 저 전기세가 나와봐야 얼마나 많이 나오나? 어, 뭐라고? 아, 이거 어떡하지. 동네 친구들한테 연락해서 확인이라도 해볼. 아니야, 아니야. 걔네들은
주말 수당 포함하면 3억.
500만 원.
이사를 가야겠다. 아, 그래? 이 와중에 배가 고프다. 부실하게 먹었나 많이 고프다. 집에 가면 라면이라도. 덥겠다. 냉면 해 먹어야지. 그래, 냉면을 먹자. 밖엔 더우니까 그냥 직접 해서 먹자. 쫄깃한 면발에 삶은 계란, 거기다 살얼음 육수에 에어컨 안 끄고 나온 것 같은데. 즐거운 날인데 그래야 하는데 사소한 거 그거 하나 때문에 하루 종일 덥다. 몸보단 맘이 쪄 죽겠다. 이따가는 냉면을 먹자. 이따가는 꼭 에어컨 껐나? 이따가 냉면을 에어컨 끄고 냉면을 끓이고 나올걸. 아니, 에어컨 끓이는 건가? 아, 나 왜 이렇게 허둥지둥 지둥 둥지냉면. 어? 둥지냉면. 어? 아이, 미안해. 나 집에 좀 먼저 갈게 얘들아. 어? 안녕. 꺼져 있었다.
즐거운 날인데 그래야 하는데 난 사소한 거 그거 하나 때문에 하루 종일 덥다가도 이렇게 조금씩 시원해지는 거지.
아니, 아까 내가 왜 그랬냐면 나 지갑 어디다 놨지? 어디다 놨지? 어디다 놓은 거야, 세진아? 그거 어딨어 이거? 아, 어떻게 전화해봐야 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.